악형 방송 처음 와봐요 아카.
아, 어서오세요. 감사합니다. 저 이제 배틀슬러그 할게요. 태어나서 처음으로 배틀슬러그 해봄. 배틀슬러그, 뭐더라? 뭐더라? 배틀슬러그가 아니고 뭔데? 메탈슬러그. <laughs> 해본 적 없음. 저 태어나서 진짜 단 한 번도 메탈슬러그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
우리도 배틀슬러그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.
계셨으면. 아, 진짜요? <laughs> 와, 저런. 제가 그걸 몰랐네요. <laughs> 씨발. 오토 파이어가 뭐야? 밑에 누르면서 총 쏴라고요? 아, 점프하면서 밑에 총. 어떻게?
아흥, 나한테 욕해줘.
왼쪽 가서 하라고? 아! 아무튼 나 좀 잘하는 것 같은데? 근데? 근데 제가 이런 총 게임은 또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.
단계에서 여러 루트가 있는데 가라는 루트로 가면 힐링 볼 수 있어요.
개다 개! 개다 개! 개다 개! 개! 오. 나 좀 괜찮은 것 같다. 이거 터뜨릴 수가 있구나. 야, 진짜 재밌다. 이거 왜 하는지 알 것 같아. 나 잘하는 것 같은데, 되게? 야, 이거 어떻게? 이거 잠수함 타요? 얘 밑에 타? 위에가? 위에? 밑에. 위에! 위에! 우에! 우에! 씨발, 우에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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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형 아직 6시도 안 됐어. 알람 꺼줘.
예. 아! 아! 죽을 뻔했다. 저 할아버지. 됐다. 아! <laughs> 이러면 되게 고수 같잖아요. 막 이렇게 막 무빙하면. 아니, 진짜 씨발 족같은 게임. 아, 진짜 족같은 게임 진짜. 아, 나 진짜 이거 아, 나 진짜. 아, 뭐야? 아, 야, 진짜 왜 이래? 아, 게임 개 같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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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아빠가 나쁘면 갖고 온다고 했.
아, 진짜 왜 이래? 와! 아! 야, 이거 뭐야? 나 폭탄 하나도 안 아! 나 자꾸 shift 누르는데. 아! 아! 이게 내가 역캐를 안 해서 그런 것 같아. 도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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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 좋아, 이제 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! 와! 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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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캐의 힘이었다. <laughs> 좀비다. 나 여기 뭔지 알아요. 좀비 되는 거잖아요. 맞죠? 아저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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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괜찮아, 괜찮아. 좀비가 더 세다고 들었어. 나 그건 알아. 그렇지. 이거 폭탄 써버렸다. 아이고. 다시. 아, 좀비가 제일 센데. 선생님들 피하세요! 병신 새끼들! 내가 피하라고 했잖아. 아! 이거 막 쏘면서 가면 안 되는구나. 아! 미친 새끼 아니야! 자폭하는 건가? 자폭하는 거다.
2판 보스 5번 죽기 전에 깨면 5만원.
어떡해, 그러면은? 점프해서 피해야 해? 아, 그렇구나. 쇽! 아하! 쇽! 와! <laughs> 아니, 씨발. 뭐지? 보스예요? 벌써 보스야? 뭐야. 외계인이구나. 외계인 때문에 이렇게 된 건가요?
우우, 비명소리가 아주 우렁차서 듣기 좋은 것이요.
아, 좀비로 왔었어야 됐구나. 아, 좀비로 왔었어야 됐는데. 아! <laughs> 아직 모른다. 아무런 짓다. 야, 이거 어떻게 피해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계속 움직여. 한 명 남았어, 한 명 남았어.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 다 했다. 끝? 끝이에요?
안다고 해서 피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.
이거 어떡해, 이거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이거, 좆됐다, 좆됐다. 이거 좆됐다. 아, 좆됐다. 아, 비석 쏴야 돼? 아, 비석을 쏴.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 이거 점프가 적응이 하나도 안 돼. 이거 이제 시작이야? 아, 깼구나. 누르고 있으면 연사가 되나? 이제 물속이에요?
Mission 3, start!
아, 뭐야! 아, 총알 다 써가지고. 아, 총알 다 써가지고! 잘하고 있었는데, 씨발. 위로 들어가 보라고? 어디? 어? 뭐야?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아! 아, 나 진짜 진지 빨고 하면 해줘? 내가 씨발, 어? 아! 아, 진짜 뭐야? <laughs> 진지 빨고 한다. 아! 뭐야? <laughs> 야, 이거 게임 이상하네! 이거 게임 이상하다!
군요.
나 진짜 게임 이상하다, 이거! 야, 이거 왜 이래! 점프가 안 돼!
30분 되기 전에 깨면 5,000원 쏜다고.
아, 진짜 미치겠네. 야, 이거 진짜 웃는 거만 저거 뒤에 군인 쪼개! 아, 이거 이상하다, 진짜 게임이! 아, <laughs> 진짜 이상하다. 이거 타요? 타? 호잇! 호잇! 아!
아!
님 선택.
아! 아! 뭐야! <laughs> 미치겠네. 노트북이라서 그래.
앞으로 크게 하고 아래 점프 눌러봐.
야, 이거 어떻게, 야, 이거 폭탄 어떻게 맞추냐? 점프 폭탄? 기다려봐. 이렇게? 아. <laughs> 아, 씨발, 못하겠어! 아, 게임이 너무 족같이 어려워.
게임이 이상해 는 게임 잘 만들었다. 아 눌렀는데 안 눌려 는 안 눌렀다.
어? 어, 됐다! 내가 해냈어. <laughs> 야, 어려운 거래, 원래. 원래 어려운 거래. 오, 야, 이거 쩐다. 아! 아, 진짜, 씨발, 진짜! 아니, 어떻게 이러는 거야, 진짜! 뭔가. 야, 낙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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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낙타!
할 것하고 점프랑 폭탄 동시에 누르면 필살기 쓸 수 있어요.
아!
마법의 주문, 정글러 뭐하냐?
아래로 가? 어, 이건 뭐지? 뭐야, 뭔가 보스 냄새야. 약간 일본풍 보스 냄새다. 좋아요. 어, 돼지 됐다! 뭐야! 뭐야, 돼지 됐는데요? 어! 뭐야! <laughs> 다이어트 성공이라고? 어, 이게 뭐야? 어, 뭔가 저 빨간 걸 맞춰야 돼. 오! 어, 족밥. 어, 족밥. 안 맞아. 아! 맞네! <laughs> 저건 어떻게 피해? 저건 어떻게 피하는데? 저 어떻게 피하는데? 가만히 있으면 돼? 아, 그렇구나. 일부러라뇨! 저 절대 일부러 그런 거 안 해요. 와! 왜 떨어지는지 몰랐어!
메탈 슬러그에서 죽을 수 있는 방법 100일까지.
<laughs> 나 이거 제일 피할 수 있어. 나 다시, 다시 도전. 하! 하! 아유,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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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또, 아, 진짜 이거 너무하다. 이거 진짜 씨발. 야, 이것만 하는 것 같은데. 야, 진짜 이 새끼 뭐야? 야, 이 새끼 너 컴퓨터 아니지? 야, 이거 컴퓨터 아닌 것 같아. 야, 이거 봐봐. 야, 이거 봐봐. 야, 이거 봐봐, 씨발. 진짜 억울하다. 또 나오면 와! 내가 이번에 피해본다. 아!
어! 참, 씨발.
무적 시간에 맞으면서 때리는 게 더 빠르겠다 매니아.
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피해? 야, 이거 어떻게! <laughs> 아, 내릴 때 무적이야?
할 수 있어 이미진 없거든.
오. 이렇게? 오케이, 오케이. 나 알았다. 나 이제 알았다. 오케이, 알았다. 어, 야, 이 새끼! 치사하게! 불어?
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을 정확한 시간을 가리킨다.
나 이거 어떻게 피하냐? 됐다! 잘 가라, 내 이놈.
이 치사한 새끼야 왜 뒤져도 뒤져도 나오냐.
<laughs> 와! 와, 충격적! 와! 와, 충격적이야! 아, 뭐야. 아니, 이럴 수가 있는 거임? 아니, 아까까지 존나 죽였잖아, 근데. 아. 알죠? 어, 이거 뭐야. 갑자기 우주전쟁 됐네? 돼지다, 돼지! 방금 돼지 아니었어? <laughs> 와, 외계인이다. 어? 내 폭탄? 어, 없어. 와! 와! 오케이. 아! <laughs> 방법이 바뀌다니, 씨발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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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속 3번이야! <laughs> 아! 야, 이거 어떻게 피하냐? 어떻게 피하냐? 야, 친구랑 같이 가면 안 돼? 어? 야, 저 죽었다, 야. 이제 최종 보스예요? 어! 뇌파랑 고수 쓸 때. 어, 귀엽네. 뇌파랑 고수 쓸 때. 어. 오케이. 야, 이거 왜 총이 안 쏘지냐? 어! <laughs> 죽고. <laughs> 야, 이렇게 깨는 사람이 어딨어, 씨발! <laughs> 절대 폭탄 쓰려고 한 게 아니에요. 와! <laughs> 와, 다 했다! <laughs>
Okay.
와, 54개. <laughs> 야, 54개면 괜찮네. <laughs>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아, 근데 이게 제가 일단 첫 플레이예요, 여러분. 이거 다른 사람이랑 좀 불러가지고 나중에 해볼게요.
캠장 꼬셔서 둘이 같이 해보자. 그날 트수들 단체로 치과 정모하는 날이다.
와카노 와카노 와카노.
잠깐, 나 마이크가!
왼쪽 왼쪽!
마이크가!
오! 잠깐! 가자.
우주인데요?